네, 안녕하세요. 7년차 탁송대리 전업기사이자 구독자 238명 보유하고 있는 대형 유튜버 써니입니다. 2박 3일간의 경상도 투어 끝내고요. <laughs> 네, 어제 복귀 잘 해서 오늘 목요일이고요. 여기는 이제 첫 콜 하나 잡고 나왔어요. 첫 콜 하나 잡고 나온 상태고요. 대리, 아니 오늘 카드 결제일이어가지고 이제 돈 현금 이제 들고 있는 거를 좀 입금하려고 차 가지고 나오는데 카카오로 맞춤콜이 하나 들어와가지고, 제가 지방에 있어가지고 이거 맞춤콜을 3km로 벌려놨나봐요. 보통 이제 걸어 다닐 때는 800m 요 정도밖에 안 맞춰놓거든요. 근데 이거 3km로 맞춰놓은 거를 몰라가지고 갑자기 뭐가 맞춤콜이 들어와서 봤더니 여기 합정동에서 비전동 오는 맞춤콜이 요렇게 하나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수행했고요. 네, 하여튼 뭐 2박 3일 경상도에서 잘 놀다 왔습니다. 잘 놀다 왔고요. 네, 부산 대리기사님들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뭐 부산 단가 전혀 모르는 건 아니었어요. 아니었는데, 예, 뭐 예상대로 많이 심각하긴 합니다. 네, 뭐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부산을 한 번도 안 가진 않겠죠. 한 번도 안 가진 않겠지만 앞으로 조금 자제해 볼게요. 네, 뭐 경상도 가게 되면은 또 부산 같은 경우에는 뜨면은 어쩔 수 없이 가야 됩니다. 네, 그때 엊그저께죠. 그때도 뭐 언양에서 그 부산 떴는데 그 금액에는 또 안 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어쨌든 부산에 사시는 대리기사님들 댓글 감사드려요. 하여튼 요렇게 해서 우선은 일을 나온 상태고요. 얼른 카드 요거 현금 들고 다니면 안 되니까요. 현금 입금하고 또 탁송을 잡던 대리를 잡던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부터 비 소식 있으니까요. 뭐 장비기사님들 장비 잘 관리하시고 뚜벅이 기사님들은 비 오는 날 열심히 합시다. 네, 다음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요거 아까 그 대리콜 타고 나서 제 차 찾아가지고 여기 7개동의 아온 렌터카라는 곳인데요. 요쪽에서도 콜이 간간히 나오는 곳이에요. 그래가지고 요거 차 이제 픽업해서 사진 다 찍었고, 요거 가지고 이제 성안, 천안, 성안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금액 3만원이고요. 가는데 뭐 한 30분이면 내려갈 거예요. 멀지 않습니다. 우선은 요거 바로 이동할게요. 차가 저렇게 찌그러졌습니다.
네, 우선 이동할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성환역 뒤에 있는 여기 뭐라 그래야 되죠? 성안공업사? 네, 성안공업사 맞죠? 네, 여기 성안공업사 도착했고요. 여기 바로 앞에는 철길이라서 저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네, 여기 올라가는 계단 있잖아요. 저쪽으로 올라가서 반대편으로 저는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뭐야, 이 천안 시내나 평택 시내나 뭐 뜨는 거 있으면은 바로 앞이 성안역이니까요. 지하철 타고도 바로 움직일 수 있고, 우선 다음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이 4시입니다. 4시. 아까 첫 콜 잡은 그 카카오로 첫 콜 잡은 시간이 한 1시 50분? 그 정도 됐거든요. 네, 이제 4시고 저는 요 계단으로 올라가서 반대편으로 넘어갈게요. 네, 이따 봬요. 우와. 네, 현재 시간 5시 정도 됐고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저기 이제 정면에 성일모터스라고 보일 텐데요. 여기 성일모터스에서 예산 경유 공주 얼마나 줬을 것 같습니까? 금액. 네, <laughs> 8만원 줬습니다. 잡았어요. 갑니다. 우선은 뭐 대리만 하시는 분들은 이 단가를 전혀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대리만, 탁송 안 하고 대리만 하시는 분들은 이 단가를 전혀 이해를 못 하실 겁니다. 근데 우선은 이렇게 보시면은 1시간 48분 걸리고 127km 찍히잖아요. 저희 집 기준으로 전주가 140km 나옵니다. 시간 한 1시간 4, 50분 걸리고 전주 한 140km, 뭐 150km 이 사이일 거예요. 근데 평택에서 전주 7만원, 8만원 줍니다. 9만원? 거의 안 줘요. 정말로 막 급하거나 정말로 막 좋은 그런 외제차 아닌 이상은 9만원 잘 안 줍니다. 요새는 뭐 6만원, 6만 5천원에도 빠지는 추세예요. 그래서 그냥 단가 자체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똥콜은 아닌 것 같아서 우선 잡았고요. 도착하면 한 7시 정도 될 거예요. 공주 도착하면 경유지 포함해서. 그럼 도착해서 공주에서 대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 7시까지 여기 있잖아요. 8만원 절대 못 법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요거 갈게요. 괜한 자기 합리화 한번 해봤어요. 네, 똥콜? 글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똥콜은 아닙니다. 네, 자기 합리화 그만하고요. 우선은 공주 가서 영상 켜볼게요. 네, 이따 봬요.
네, 도착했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왔던 곳이네요. 네, 센트럴 렌터카. 저번에도 한번 왔었습니다, 여기. 그래가지고 공주 터미널로 바로 나갔죠. 그때도 아마 출발지가 성일공업사였을 거예요. 뭐야, 이제 그 공업사에서 수리 이제 다 한 차량을 차주한테 갖다 드리고, 차주는 수리하는 동안 이제 이쪽에서 렌터카를 빌려서 타셨겠죠. 그래서 그 렌터카 반납하는 그런 두 건의, 어떻게 보면 두 건이죠. 말이 경유지. 두 건의 오더를 수행한 격입니다. 그래서 잘 마무리했고요. 7시 5분 정도 됐습니다. 7시 뭐 사진 찍고 하니까 7시 정도에 도착했는데, 뭐 사진 찍고 이제 돈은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계좌번호 보낼, 그러니까 그 요금 보낼 계좌번호 보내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한 거의 10분 정도 다 돼가네요. 터미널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비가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아주 고요합니다. 근데 비구름 어플을 봐도 비구름이 안 보이던데 오늘 밤에는 안 올 수도 있겠어요. 내일은 뭐 전국적으로 무조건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터미널로 가서 이제 조금만 쉬었다가 후딱 대리콜 잡고 넘어갈게요. 네, 이따 대리콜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아, 그냥 이런 데는 그냥 희한합니다. 병이에요, 병. 그냥 자동으로 손이 갑니다. 들어갈게요, 그냥. 청양 읍내. 네. 뭐, 8시. 네, 8시 도착인데 뭐, 한 콜도 안 뜨진 않을 거 아닙니까? 목요일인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뭐, 그렇게, 아니, 지금 시간이 이르니까요. 뭐, 그렇게 쫀다거나 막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뭐 9시가 넘어가고 10시가 넘어가고 그러면 또 약간 쫄리긴 하겠죠. 근데 지금은 우선은 기쁜 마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인생 감자탕이라고 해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청양 가서 영상 킬게요. 괜찮습니다. 안 무서워요. 네, 이따 봬요. 네, 우선 도착했습니다. 딱 여기 터미널 앞에 도착했어요. 요 근처에 세워드렸거든요. 그래서 터미널로 이렇게 바로 왔고요. 8시입니다. 30분 정도 걸렸어요. 금방 옵니다. 키로수는 한 30km 되던데 뭐 그냥 뭐라 그래야 되죠? 그냥 자동차 전용도로? 네, 뭐 하여튼 신호 없는 길로 오니까 금방 오죠. 네, 8시니까요. 언제 콜 잡을지 모르겠습니다. 콜을 만약에 못 잡으면 한 대여섯 시간 있다가 마무리 영상으로 나타날게요. 네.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네, 뭐 나올 겁니다. 예, 우선은 그렇게 뭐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선은 마음 편안하게 한번 기다려 볼게요. 네.
내일 확탁. 네, 요런 거 하나 있네요. 그러면 이따 봬요. 네, 아까 그 청양에서는요, 오늘은 좀 객기를 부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아, 목요일인데 다른 데는 막 콜, 그래도 목요일이라 콜이 조금씩 막 눈에, 홍성에 콜이 많이 뜨더라고요. 넓게 벌려서 보니까. 그래가지고 아, 오늘은 아무리 생각해도 객기를 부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물론 계속 존버하면 콜이야 뭐 나오긴 나오겠죠. 근데 언제 뜰지도 모르고 그거를 또 계속 또 제가 버티기가 그래가지고 우선 뭐야 그 청양에서 버스 타고 홍성으로 넘어왔습니다. 그 버스 타면 홍성까지는 한 30분이면 와요. 그래가지고 우선 홍성으로 넘어와가지고 아, 요거 내포 하나 올라갈게요. 제가 오니까 또 콜이 하나도 없네요. 아, 글쎄요, 요즘에 뭐가 잘 안 됩니다. 예, 뭐가 잘 안 돼요. 우선은 요거 내포 넘어가서, 뭐 여기 15분이면 넘어가니까요. 내포 넘어가서 우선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볼게요. 네, 손님은 골프존, 네, 이렇게 골프존 찍고 가고 있습니다. 골프존에 계신데요. 스크린 골프장이요. 네, 이따 봬요. 네, 여기 한울마을 2단지 도착했고요. 저기 메가박스 여기까지는 걸어가야 됩니다. 어차피 여기가 거의 메인이라서요. 아, 2.9km. 근데 비도 오는데. 네, 우선은 지금 우선 비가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나 싶습니다. 아, 우선은 콜 잡고 뭐 다시 영상을 키던가 할게요. 사태가 심각합니다. 비가 요렇게 지금 홍성 쪽에 걸쳐져 있어요. 요거만 지나가면은 이제 뭐 안 오긴 할 텐데, 잠깐이라도 안 오긴 할 텐데, 네, 하여튼 왼쪽으로 이제 비구름이 엄청 오고 있죠. 네, 하여튼 다음 콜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다행입니다. 비는 지나가는 비였어요. 비는 우선 그쳤고요. 요거 내포시민 2공원이라고 찍혀 있는데 여기 에드가 프라자 1차라고, 여기 에드가 프라자 이 오피스텔에서 콜 자주 나오는 곳이에요. 네, 요거 요쪽에서 뜬 콜이고, 요거 배방 자이 가겠습니다. 우선 천만 다행입니다. 우선 배방으로 이동할게요. 그러니까 이쪽 서쪽 지방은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이제 저쪽 아직 뭐 배방, 아산, 천안, 평택 이쪽은 비가 안 내려요 아직. 그래서 우선은 후딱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따 봬요. 네, 배방 자이 1차 우여곡절 끝에 잘 도착했습니다. 후문 쪽이에요. 한참 걸어 나가야 됩니다.
네, 뭐 내포 오랜만에 갔는데요. 다행히 좋은 콜 잡고 나와서 다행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청양에서는 제가 단톡방의 기사님들도 오늘 목요일이라서 콜 막 타고 있고, 홍성에서는 콜이 그래도 계속 나오고 있고, 그런데 청양에서 계속 혼자 쓸쓸하게 계속 그 콜 기다리는 게 약간 제가 조금 힘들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9시 10분에 그 홍성 올라오는 마지막 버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타고 어쨌든 홍성으로 와가지고 여차 여차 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다행히 잘 올라왔고요. 여기 아산은 아직 비가 안 와요. 근데 홍성에 조금 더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와. 네, 여기 지금 홍성 이게 이제 비구름 어플이에요. 커밍순이라는 비구름 어플인데 여기 보시면 홍성, 서산 이렇게 시뻘겋잖아요. 비가 많이 오고 있다는 거고, 지금 저는 여기 있거든요. 비가 안 오잖아요. 하여튼 아직은 비가 안 옵니다. 어쨌든 후딱 다음 콜 잡고 얼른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왜 계속 이걸 틀어놓냐. 네, 어쨌든 콜은 뭐 그냥 우선 이렇게 있으니까요. 우선 얼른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우선 요거라도 좀 올라가겠습니다. 아산 온 지 1시간 거의 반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어우, 비는 그래도 다행히 안 와요. 비가 다행히 안 와서 그나마 다행인데, 네, 우선은 요거 청당동 가서 뭐 어떻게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바로 앞에 계셔가지고 금방 픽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튼 청당동 가서 영상 틀게요. 이따 봬요. 네, 금방 왔습니다. 10분 조금 넘게 걸렸어요. 금방 왔고요. 이제는 올라가야 되는데 1시 42분입니다. 눈이 너무 아파요. 계속 핸드폰만 쳐다보고 있었더니. 올라가야 되는데요. 죄송한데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올라갈 콜이 없어요. 우선은 저기로 가볼게요. 항상 제가 가는 저기 법원, 저 위에 법원 보이시죠? 네, 어차피 저쪽으로 가야 돼요. 우선은 저쪽으로 이동해서 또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도 비가 조금밖에 안 옵니다. 이제 분명히 한번 쏟아질 때가 됐는데 아직까지 안 쏟아지네요. 잠시만요. 여기 콜마나에 콜 있나 한번 볼까요? 아이고, 마땅하게 없습니다. 우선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뭐 어떻게 아침 첫 차까지 해야 되겠는데요. 올라가는 콜이 없으니까 우선은 뭐 이거라도 줬으니까 가겠습니다. 불당 경유 불당 27,000원짜리 콜입니다. 가야죠 뭐. 우선은 올라가는 콜 나올 때까지 계속 돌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피곤한데.
하긴 뭐 내일 비가 온다고 하니까 내일 또 탁송 못 나올 수도 있고, 우선은 하여튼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불당동 가서 영상 켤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린스트라우스 2단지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픽업 차량이라도 어떻게 좀 올려서 들어가야 될 텐데, 첫 차는 5시나 돼야지 뜨는데 2시간 동안 뭐 합니까? 아, 큰일 났네. 아, 답이 없습니다. 이래서 2시쯤에 이제 두정동에서 평택 올라가는 셔틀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이제 보통 이제 타고 올라가는데, 오늘 이제 그 시간을 제가 못 맞췄잖아요. 그 아산에서 오래 죽는 바람에. 그러니까 이제 그거 못 타고 올라가면 평택콜 잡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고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우선은 천안시청 쪽으로 슬슬 걸어 내려가고 있는데요. 하여튼 우선 답이 없어요. 우선은 계속 뭐가 뜨면은 우선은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첫차각입니다. 첫차각. 여기 어디 문연대 있으면은 그냥 야식으로 뭐라도 좀 먹고 있던가 그래야겠어요. 아, 힘듭니다. 네, 다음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요거 그냥 자포자기 상태로 첫차 타려고 그냥 앉아있는데 요거 맞춤 콜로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요거 우선 가야죠 뭐. 두정동에서 5시 5분인가? 그때 첫차 뜨는데 이거 뭐 한 40분이면 갈 것 같은데, 여기 가서 안성 들어가도 어차피 안성이 첫차가 5시쯤 아마 뜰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첫차 타고 집에 가면 되니까. 네, 운이 좋았습니다. 요거는 그냥 맞춤 콜로 바로 바뀌었어요. 우선 바로 넘어갈게요. 마지막 콜입니다. 이따 봬요. 네, 마지막 콜 잘 수행했습니다. 동광아파트예요. 한 35분 정도 걸렸습니다. 아, 너무 피곤합니다. 퇴근할게요. 예, 여기서는 우선은 뭐 여기는 지금은 버스 아직 안 다녀요. 여기는 버스 안 다니는데요. 저기 우선은 택시 불러가지고요. 저기 한경대, 우선 한경대나 뭐 하여튼 여기 50번 라인 다니는 이 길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여기 한번 찍어볼까요? 50번. 네, 50번 버스, 아, 50번이 아니라 70번. 70번도 70번? 70번이 다닐 겁니다. 어딨어? 70번.
70번. 네. 이렇게 보면은 5시 4분에 첫 차 뜨잖아요. 어쨌든 70번이 나오니깐요. 요거 타고 우선 집으로 퇴근하겠습니다. 네. 일을 어거지로 했네요. 어쩔 수 없이. 하기 싫어도 어거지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잘 여기 마지막 콜을 특히나 맞춤 콜로 박아줘가지고 어쨌든 금액도 좋게 40,800포인트니까 51,000원짜리 콜이잖아요. 아주 잘 타고 왔습니다. 네, 오늘 요렇게 마무리 할 거고요. 뭐 지금 들어가니까 내일은 그냥 맘 편하게 좀 집에서 푹 자고 저녁에 대리부터 할 확률이 높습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낮에 비가 어느 정도 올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비가 오긴 올 거라 아무래도 탁송하기는 조금 불편할 거예요. 근데 정말로 괜찮은 탁송 있으면 나가긴 하겠죠. 어쨌든 내일은 대리부터 시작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벌써 5시네요. 몇 시간 일한 겁니까 도대체? 아우, 징글징글합니다. 들어갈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